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이 이 전쟁 게임이죠. World of 어, 예, World Warship이니까 전쟁 배라는 뜻이죠. 과연 오늘 할 컨텐츠가 일본이랑 한국이랑 해군력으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근데 여기는 일본은 있어요. 근데 한국이 없기 때문에 한국이 대한민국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전세계 뭐지? 네, 군사력 순위 중에서 저희 일본보다 오래 뒤처졌거든요. 대한민국이 팔 위고 일본이 칠 위입니다. 근데 우리보다 바로 한 칸 밑에 있는 애들이 영국이에요. 영국 배로 한번 해볼게요. 항공모함으로. 네, 그러면 바로 무작위 전투 갑시다. 한국의, 아니 미군의, 미군의 고위급 장성이 얘기하는 바로는 한국이랑 일본이랑 전쟁을 하잖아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한국이 이깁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얻기 위해서 한국과 일본의 군사력 모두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의 의견을 찾아서 실제 일본과 한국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아보았습니다. 주한미군으로 한국에서 이십 년 가까이 근무한 미군 사령관은 이 질문에 대해 단호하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이 백 퍼센트 이깁니다.
그 이유가 한국군의 구십, 아, 칠십 퍼센트만 일본의, 일본 본토에 상륙을 하느라, 하면 바로 게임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유가 하나 더 있죠. 한국은 중장거리 미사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구에서 쏘면, 제 거주지죠. 대구에서 쏘면 제주도까지는 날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일본은 중장거리 미사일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베 총리가 아베 총리가 그 평화 헌법을 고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야, 어딨냐? 음, 왔죠? 아, 이거, 이거지? 어우, 좀 밑에 쏴야겠어. 야, 불 꺼라, 야. 얘. 야, 빨리 불 꺼라. 벌써 한 명 죽게 생겼다.
We hit the enemy!
아, 저 또, 일본이야, 저거. 야, 맞춰. 오케이. 나이스. 벌써 우리 저 하나 갔는데?
Enemy torpedo spotted! We're hit!
오, 야. 야, 뒤로 빼. 백해, 백. 백해, 빨리.
We're under attack!
야, 월피가 절반 정도, 야, 빼졌는데? 뒤로 빼, 빨리. 빼는 걸 왜 이렇게 느려, 우리가. 어? 뒤에 없지? 야, 너 피피.
We're hit!
조준 중이면 뭐하냐? 야, 빨리 말해.
Torpedoes!
오케이. 야, 얘 분하는 거 아니야? 뒤에 또 한 녀석 있잖아, 야. 어느 나라 쟤를. 아, 야, 한국으로 가자. 수리해야겠어.
야, 프랑스랑, 아니, 프랑스랑이 아니고 영국이랑 일본이랑 싸우면 지는구나. 근데 실제로는 한국과 일본이 싸우면 백 퍼센트 우리 대한민국이 이긴다는 것, 그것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 근거를 제가 편집할 때 좀 올려놔야겠어요. 같이. 네, 여러분 모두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 내일 중간고사 마지막 날인데, 네, 오늘 중간고사 둘째 날이었어요. 아, 그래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어, 진급이 내십 날까지 여러분 모두 그러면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